예, 물 관리 신경 써주셔야 돼요. 정식하고 나서는 조루관주 꼭 하셔야 돼요. 특히 혼합상토 대부분 쓰시다 보니까 심어놓고 위에를 아무리 잘 눌러도 아래쪽은 공간이 좀 떠 있으니까 조루관주는 흠뻑 해주시면은 어미묘하고 상토하고 딱 밀착이 되니까 활착이 훨씬 빠르거든요. 그래서 정식하고 나서 조루관주는 좀 과하다 싶게 흠뻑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정식 초반에는 맹물만 주세요. 이때 굳이 양액 들어가지 마시고 초반에는 한 일주일 정도는 맹물 위주로 해가지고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꾸준히 주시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물 주는 횟수를 점점 늘려야죠. 요거를 그래도 우리 지역은 맹물 양액 번갈아 가면서 많이 주시는데 다른 지역은 양액 위주로만 계속 주는 분들이 있어요. 우리 재배할 때는 네 번이든 다섯 번이든 여섯 번 물을 줘도 계속 양액이 공급이 되는 거잖아요. 육묘기 때는 그렇게 주지 마세요. 양액 두 번 들어간다면 양액 맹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주시는 식으로 하시면 돼요. 우리가 재배할 때 보면은 끝에 타는 거나 팁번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육묘, 재배할 때 팁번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런 거 칼슘 문제 그런 것 때문에. 근데 육묘할 때도 팁번 나오잖아요. 팁번 나오죠? 끝에 타는 거. 예. 근데 그것도 우리 재배할 때하고 같은 이유 때문에 나오는 게 많아요. 특히 육묘기 때는 질산칼슘을 십수염만 쓰잖아요. 거기는 암모늄 트릴소가 있죠. 그런 이유 때문에 팁번 나오는 게 많아요. 특히 런너 막 쏟아질 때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식수염 위주로 관리하다 보니까 양액만 계속 주게 되면은 배지에, 어미묘 배지에 계속 양액이 쌓여요. 쓸데없는 양액들은 얘네들 다 못 빨아먹으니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주게 되면은 팁번 나오는 게 훨씬 줍니다. 그리고 양액이 일단 덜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주시는 게 끝에 타거나 팁번 나오거나 하는 걸 훨씬 줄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주시는 게 좋고, 요거는 이제 화분 기준이에요. 초합박스 기준이고, 아까 개별 포트 처음에 소개드렸던 거, 개별 포트는 어미묘 줄 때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추가로 더 주셔야 돼요. 물이 금방금방 마르기 때문에 요거 화분하고 개별 포트는 물 주는 횟수를 꼭 다르게 해주셔야 됩니다. 뭐 런너 유인 잘 하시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보통 사월 하순 정도부터 유인 시작할 거예요. 빠른 분들은. 그래서 오월 초 정도부터 유인 시작하실 거고, 이씨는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영 점 육 정도 가다가 좀 초세 떨어지면은 좀 올라갔다가 요 정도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, 어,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특히 이제 네덜란드 방식 한다고 하는 분들, 그런 분들은 보통 이씨가 일 점 영 정도 갈 거예요. 계속 육묘기 때부터. 근데 거기는 이제 정식할 때부터 일 점 영, 일 점 일부터 시작하니까 그런 지역 따라가면 안 돼요. 그 지역은 일 하방, 이 하방에서 다 끝내고 삼 하방부터는 거의 신경을 안 써요. 그러니까 진주 쪽 몇몇 농가들이, 그쪽 농가들은 작기를 빨리 끝내거든요. 꽃 쏟기도 안 하고 있고. 그래서 그쪽하고 우리 방식은 다르니까 그쪽에서 이씨 이렇게 관리해서 뭐 일, 이 하방 때 뭐 몇 톤을 땄네 그런 거 많이 나오는데, 그 지역하고 우리 지역 다르니까 그 지역 따라가면 안 되고 우리는 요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 요거 되게 중요한데 하엽 제거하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요것만 잘 해주셔도 애들이 웃자라거나 화분화가 덜 되거나 그런 것들은 없어요. 하엽 제거를 세 번 정도 해요. 세 번. 적어도 두 번 정도는 꼭 해주셔야 되는데, 그러니까 유인할 때, 핀 꽂으실 때 요때 좀 신경 써주시면 일이 많이 줄어요. 사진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은 잎을 최소화시키고 진짜 작은 거 하나 남겨놓고 다 따고 꽂으시면은 그 다음에 좀 일이 줄거든요, 많이. 그때 한번 하셔야 되고, 칠월에 하시는 거는 칠월에 애들이 웃자라기 시작할 때잖아요. 자매에 물이 들어가니까. 요때 이파리 한 두세 장 남겨놓고 따주시면은 약도 잘 들어가고 웃자라는 것도 막을 수 있고, 그리고 칠월에 이제 바빠서 못했다 그러면 적어도 팔월에는 꼭 해주셔야 돼요. 팔월 십일경에. 요때 하시면은 일단은 화분화가 일단 촉진돼요. 보통 딸기 이파리에 특히 오래된 잎 쪽에 화분 억제 물질들이 많아요. 그래서 걔네들을 따주니, 따주면서 화분 억제 물질을 없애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팔월 한 오일에서 십일 사이에 그 작업을 해주시면은 이파리 한 큰 거 두 개 정도 남겨놓고 다 따는 거예요. 그럼 화분화가 삼 일에서 사 일, 최하 사 일 이상 촉진되거든요. 그래서 칠월에 바빠서 못했더라도 팔월 달에는 하엽 제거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번 해주시면 좋은데 요때 꼭 해주시고 요때 해주시고 두 번 꼭 해주셔야 되는 게 좋습니다. 육묘기 때 이런 증상들 많이 나와요. 특번들 상당히. 요런 거, 그러니까 고온기 때 특히 더 많이 나오고 런너 확 쏟아질 때 많이 나오고, 그래서 아까 양액 주는 거 양액 한 번, 맹물 한 번, 양액 한 번, 맹물 한 번 요런 형태로 주시는 거 좋고, 혹시라도 요런 증상이 좀 과하게 나왔다 그러면은 우리 재배할 때도 제가 십일월부터 일월까지 맹물 관주 한 십오 일 간격으로 주기적으로 해주라 그랬잖아요. 그런 작업도 육묘기 때 해주시는 거 좋아요. 좀 과하게 얘네들이 나왔다 싶으면은 그래서 이런 거 신경 써주셔야 되고, 정식 저장하실 때 요즘에 우리 남원농가분은 저장 잘 하시는데 저장하실 때 수분, 지하부 수분 함량 잘 체크하라 그랬잖아요. 지하부 수분 함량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맞추시면은 정식할 때 딱 꺼내면은 하나하나 다 떨어져 있어요. 바로 정식하시면 되고, 수분 함량이 많으면은 전체 다 달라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신경 많이 쓰셔야 되고요. 육묘장 하실 때, 그러니까 지금 새로 하신 분도 그렇고 혹시라도 내가 좀 공간이 좀 여유가 돼서 여건이 되면은 하우스 한 칠 점 오 미터 이상 돼가지고 팔 미터 정도 된다 그러면은 어미묘하고 자묘 사이는 공간이 좀 떨어지는 게 좋아요. 작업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. 너무 가까우면은 특히 일 번 런너, 이 번 런너 꽂다 보면은 런너가 일 번 런너나 이 번 런너 좀 특히 초반에 나온 런너들이 통통해 굵어요. 그러다 보면은 꽂다 보면 잘 빠져요. 푹 빠지잖아요. 그래서 공간이 좀 떨어지는 게 좋고, 혹시라도 공간이 좀 하우스 폭이 좁아가지고 뭐 칠 점 오도 안 된다 그래서 좁다 그러면은 이렇게 떨어뜨리기 힘들잖아요. 그렇게 약간 높이시는 것도 괜찮아요. 단을 조금 높이시면은 여기하고 공간이 좀 떨어져 있어서 일단은 이게 가까우면은 문제가 되는 게 꽂는 것도 힘들지만은 어미묘가 크면은 그늘이 져서 일 번묘, 이 번묘들이 타격이 심해요. 특히 올해 이번 작기 때 정식해놓고 멍텅구리들 상당히 많이 나왔었는데 올해 특히 많았죠, 멍텅구리들. 멍텅구리 나오는 영향 원인은 아직 잘 몰라요. 근데 대체적으로 일 번묘, 이 번묘들이 특히 그늘에 많이 쳤던 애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, 확률적으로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좀 떠 있는 게 좋거나 아니면 공간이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어미묘 화분을 위로 조금 높이는 것도 괜찮아요. 그럼 작업하기는 상당히 편해요. 이게 떠 있기 때문에 어미묘 하엽들 따는 거나 넣는 것도 꽂는 것도 편하고 그늘이 들립니다. 이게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. 근데 대신에 얘가 위로 올라와 떠 있다 보니까 온도가 조금 더 올라가는 경향은 있어요. 근데 작업하는 거는 얘가 올라가 있으면은 좀 편해요. 점적호스는 특히 이렇게 두 줄로 심을 때는 안쪽에 까는 거 맞는 거고요. 안 깔으면 아시잖아요. 점적호스가 밖으로 있으면은 런너는 차가운 거 좋아가지고 밑으로 계속 기어 들어가요. 근데 한 줄로 심을 때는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. 한 줄로 심는 분들은 양쪽으로 두 개 깔 수밖에 없고요. 화방은 계속 나와요. 보통 두 개 정도 나오는데 너무 조그말 땐 따지 마시고, 조그말 때 따, 마음이 급해가지고 바닥에 붙어있는 애 딸라보면은 새로운 잎다리도 막 따버리죠. 그래서 요 정도 나온 다음에 화방은 통째로 이렇게 꺾, 꺾는 형태. 절대 당기지 마세요. 요 시기 때는 뿌리가 밑에까지 잘 안 내렸기 때문에 이렇게 당기다 보면은 뽑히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꺾는 형태로 꼭 해주셔야 돼요. 당기지 마시고 이렇게 화방 두 개 정도 바로 일 화방 나오고 뒤에 또 따라 나와요. 육묘기 때도. 그래서 이거는 요 정도 자랐을 때 이렇게 꺾는 형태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초반 런너들, 그러니까 서량 런너 많이 나오니까 초반 거부터 굳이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. 특히 삼월, 사월 초까지 나오는 거는 다 가늘게 나오잖아요. 그거 따버리세요. 전혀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괜히 마음 급할 필요도 없고, 그래서 바로바로 따버리시는 게 좋습니다. 애가도 초반에 나온 애들 바로바로 조금 할 때 따시는 게 좋아요. 애가 정말 많이 생기죠. 특히 서량이 특히 다른 품종보다 애가가 정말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도 하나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조금 할 때 따시는 게 좋아요. 얘네들을 조금 더 버리면은 다 커서 여기서 런너 하나씩 다 나와요. 근데 런-, 런너가 다 실처럼 나옵니다. 그래서 조금 할 때 따시는 게 상처도 안 나고, 이게 더 크면은 뿌리까지 다 내요. 뽑아야 돼요, 나중에. 그래서 이렇게 조금 할 때 따버리시는 게 일도 적고, 따서 옆에다 둬도 그냥 말라버리는 거니까 조금 할 때, 되도록이면 조금 할 때 따시는 게 좋습니다. 따다 보면 이렇게 조그만 것들이 있어요. 근데 얘는 이렇게 분주가 두 개 정도 있어야지만이 런너 확보가 빠른데 가끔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 아깝다고 이렇게, 이렇게 조그만 애들이 있는데 얘를 두지 마시고 얘를 따버리세요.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. 다른 애들이 옆에서 받쳐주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이게 세 개짜리도 있고 뭐 네 개도 있긴 한데 두 개 정도가 적당해요. 세 개, 네 개 있으면은 분지됐을 때 런너는 빨리 받을 수 있겠죠. 근데 여러 개, 여러 개 있다 보면은 개수는 많은데 실처럼 나와요. 되게 가늘게 나오잖아요. 그래서 두 개 정도 하나 있어도 그냥 무시하시고 조그만 애가는 이렇게 따버리시는 게 좋습니다. 요즘 부직포 많이 까시는데 부직포 깔고도 이렇게 타는 피해 분들, 보는 분들이 있는데 부직포 선택하실 때도 부직포 선택하실 때 까만색 이렇게 쓰다 보니까 지금 하얀색도 많이 쓰시는데 최근에는 하얀색, 밖에 하얀색 안에 까만색 코팅된 거 있더라고요. 그거 쓰셨죠. 그거 좀 비싸긴 한데 부직포 깔기 싫다 그러면 그런 거 써도 관계는 없고요. 근데 대부분 까만 점적옷 쓰시다 보니까 이제 부직포 까시는데 부직포 선택하실 때 그러니까 싸다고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부직포 선택 깔아놓고 가끔 태워 먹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분들은 깔았을 때 점조고스가 비치면 안 돼요. 이게 하얀색 부직포 깔았는데 저 까만색 점조고스잖아요. 이게 까맣게 보이면은 걔네들 피해 입어요. 뜨거운 날. 특히 농약 뿌리고 나서 이렇게 딱 달라붙거든요. 농약 뿌리고 나면은 그러고 나서 딱 달라붙어 있다 보니까 요 자리가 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부직포 깔 때 점조거스가 까만 자리가 이렇게 보이면 안 돼. 그 정도 두께로 깔아주시는 게 있, 필요합니다. 부직포 어렵게 깔아, 어렵게 깔아놓고 피해 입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부직포 깔 때도 두께도 주의하셔서 하시는 게 좋아요. 상토는 이제 긁어내는 분들이 있고 안 긁어내는 분들, 남은 분들 거의 뭐 삼분의 일 정도는 이렇게 긁어내시고 안 긁어내는 분도 있더라고요. 안 긁어내시죠.
긁어내면 물이 안 간 데가 많아요.
그렇죠? 그러니까 장단점 이게 다 아시더라고요. 긁어내면은 시간 오래 걸리는데 뽑으실 때 하나씩 뽑을 때 좋고 대신에 물이 안 가는 부분이 있어요. 절, 자묘끼리 절단해 놓으면은 점적호스 핀들이 다 이 구멍에 하나씩 맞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가끔 하나씩 마른 애들이 생기거든요. 근데 뽑을 땐 되게 편하죠. 근데 이렇게 점, 상토를 안 긁어내고 그냥 깔아놓으면은 여기가 물이 안 들어가 다 스며들어가거든요, 서로. 대신에 단점은 있어요. 하나 뽑으면 옆에 다 같이 따라 올라와요. 뿌리가 위에까지 쭉 가버리니까. 그 하나씩 떼다 보면은 상처도 많이 나고 시간도 걸리고. 그러니까 그런 장단점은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알아서 이제 선택하시면 돼요. 꼼꼼해가지고 나 죽는 애들 한두 개 있다 그러면은 물 주면은 괜찮긴 하거든요. 근데 대체적으로 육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못 긁어내지. 긁어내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, 포트하고 원묘하고 이렇게 간격이 좁아버리면 이렇게 이 번 묘까지 거의 그늘이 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끈을 쳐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처럼 좀 공간이 떨어졌으면 좋겠고, 되게 좁잖아요, 여기는. 좁거나 힘, 약간 올리시는 게 그래도 좀 그늘지고 그런 건 훨씬 덜합니다. 이거 다 잘 따시는데 요게 이제 타겹이 이렇게 큰 경우는 잘 따세요. 근데 조그맣게 돼 있으면 안 따고 그냥 넘어가더라고요. 잘 안 따시죠, 조그마면? 다 따요? 역시 꼼꼼해. <laughs> 근데 이렇게 크면 잘 따요. 근데 조그만 걸 그냥 무시 꽂는 분들이 많은데 꽂아 놓으면 거기서 또 커요, 점점. 커지다가 나중에 노랗게 곰팡이 슬거든요. 노랗게 돼가지고. 그래서 이거 꽂으실 때 작은 거라도 꼭 따주셔야 돼. 나중에 꼭 곰팡, 거기서 곰팡이 슬어요.
그러니까 적더라도 귀찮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따시는 게 좋고, 그리고 곁런너, 이게 곁런너도 지금 사진이 잘 안 보이는데 흐려가지고 곁런너들도 꼭 따주셔야 돼. 이거 육묘 특히 많이 하시는 분들 빨리 꽂으려고 얘네들도 두면은 특히 이제 초반에 나오는 오월 달에 나오는 애들이 세력이 좋고 몇 개 안 나오다 보니까 그때 꼭 곁런너들이 나와요. 얘네들도 다 하나씩 묘는 생산할 수 있는데 초반에는 큰 문제가 없는데 유월 하순 칠월 돼가지고 이제 병이 오기 시작하면은 얘네들부터 병이 와요. 약한 애들부터. 그런 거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. 그리고 똑같이 심어도 수량도 얘네가 더 적어요. 자가경매하는 분도 마찬가지고 다른 데 팔려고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예요. 요거 없어도 다 받을 수 있으니까 곁런너는 꼭 따버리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세력 좋을 때 보면은 런너가 두 개씩 나오는 것도 있고 여기 두 개 나오는데 하나 더 나오고 있어요. 하나, 둘, 세 개째 나오는, 초반에 세 개 나오는 것도 보셨죠? 세력 좋을 때는. 요거도 마찬가지예요. 두 개 나와도 하나는 길고 하나가 짧아요, 대체적으로. 세 개 나와도 하나 제일 길고 중간 이제 짧게 이제 나오고 이런 거 많은데 요거도 어, 잘 나오네 그러고 다 꽂지 마시고 요거도 긴 애 남겨놓고 짧은 애를 따버리세요. 땅 나온다 그래서 다 욕심껏 부리지 마시고 요거 다 따셔도 관계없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 타겹 조그만 쳐. 요거는 요거 그런 거 안 따시는 분들 많아요. 귀찮다고. 귀찮아도 요거 타겹 따셔야 돼. 곰팡이 새니까. 여기도 타겹 조그맣잖아요. 요것도 꼭 따버리시고 둘 중에 하나 따고 세 개면은 하나만 남겨놓고 따버리고 꽂는 방법으로 그렇게 조그만 거 따버리시고, 요즘은 꽂을 때 보면은 이렇게 조그만 거 하나 남겨놓고 꽂는 분들 많아요. 이렇게 꽂아도 한 삼, 사일 지나면 잎 금방 커져요, 얘네들. 그래서 귀찮더라도 따버리시고 이파리 조그만 거 하나 정도. 그러니까 심지어 이렇게 조그만 거 남겨놔도 크게 문제 없어요. 이런 식으로 쭉 다듬어 놓고 꽂는 분들 많아요. 그래서 이게 작업이 분업화되면은 이렇게 외국인들 시킬 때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. 보면은 외국인들은 복합적으로 작업을 시키면은 잘 못하죠. 단순하게 한 가지만 시키면 꾸준히 가는데 두 명 정도 쓰면 한 사람한테 쭉 다듬고 가라 그래요. 그러면 이파리 조그만 거 이런 거 하나씩 남겨놓고 쭉 다듬고 하고 그 다음 사람이 뒤에서 이렇게 핀 작업만 하고 가시고, 그러니까 같이 하라 그러는 것보다 이렇게 분업하다 가지고 시켜놓으면 훨씬 빠르긴 해요. 지금 보면은 이파리 큰 거 거의 없잖아요. 조그만 거 요 정도가 제일 큰 거예요. 아니면은 요 정도 이파리들 하나 꽂고 이렇게 해서 하는 게 그 다음에 작업하기가 되게 편해요. 이렇게 하고 발에 약 치면은 어미묘까지 약도 잘 들어가고요. 이 보면은 안에까지 다 잘 들어가죠. 텅 비어 있죠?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이 뒤에가 꽂으면서 안에 잎 작업을 한 번 더 하긴 했어요. 근데 귀찮더라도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긴 해요. 근데 이렇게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죠. <laughs> 한 십 미터 가는데 한 시간씩 걸리긴 합니다. 근데 한 번씩은 이렇게 해주는 것도 괜찮아요. 근데 칠월 달에 한꺼번에 해도 되지만은 중간 좀 시간 여유가 되는 분들은 뒤에 거 꽂으실 때 이렇게 꽂아놔도 일주일 정도 이파리 하나 바로 더 나오거든요. 그래서 한 삼 주 정도 되면은 여기쯤 꽂으면 뒤에 꽉 차버려요.
그래서 시간 여유가 되는 분들은 이렇게 꽂으실 때 이렇게 따주시면은 칠월 달에 별도로 잎작업을 따로 시간 내서 할 필요는 없는 거죠. 그리고 꽂으시, 꽂고 나서 런너를 좀 앞으로 이렇게 잘 당겨 놓으셔야 되는데, 꼼꼼한 분들은 꽂고 나서 이렇게 앞으로 잘 가지런히 노래 떨어놔요. 근데 그냥 방치해 놔버리면은 베베 꼬여요, 계속. 그래서 조금만 늦어져 버리면은 얘에서 엉켜버리거든요. 육묘 좀 시간 없어가지고 한 이 주 못 꽂으면은 그 푸는 시간 엄청 걸리죠. 다 쥐어 뜯어버리고 싶죠. 그래서 제때 꽂는 게 맞고, 꽂고 나서도 런너를 앞으로 쭉쭉 좀 빼주세요. 그 다음에 작업하기가 되게 편하거든요.